한 주의 마무리인 오늘은 미세먼지 걱정은 없겠습니다. 다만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중부지방에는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리겠으니 외출 시에는 튼튼한 우산을 챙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홉 시 현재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은 원활한 대기 확산과 강수의 영향으로 전 권역에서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열두 시 후 중부지방은 대체로 좋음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다만 곳곳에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리면서 침수 및 산사태와 같은 비 피해가 예상되니 각종 안전사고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남부지방에서는 원활한 대기 확산을 보이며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당분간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는 많은 비가 내리면서 청정한 대기 상태가 계속되겠습니다. 다만 최근 많은 비가 내린 가운데 계속해서 더 많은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으니 비 피해 없도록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